를 삼아 영원한 규례로 대대로 지킬지니라. 아멘. 오늘은 한마음교회 모든 성도들과 또한 2부 예배 때는 중고등부 학생들과 함께 예수님의 살과 피를 나누는 거룩한 성찬이 포함된 주일 예배로 드리고 있습니다. 흔히들 설교가 복음을 귀로 듣는 은혜의 수단이라고 말한다면 성찬은 복음을 눈으로 보고 오감으로 느끼는 은혜의 수단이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런 점에서 오늘 저는 거룩한 성찬을 맞이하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죽음을 예표하는 출애굽기 12장에 나오는 유월절의 영적인 의미에 대하여 살펴보려고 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이 우리에게 어떤 영적인 의미가 있으며 이로 인해 우리는 어떤 놀라운 은혜와 특권을 누리게 되었는지를 확인하는 시간입니다. 따라서 오늘 설교를 들은 이후에 행해질 거룩한 성찬을 통해서 이 자리에 계신 우리 한마음 모든 성도님들은 오감으로 복음을 느끼시기를 바라고 이로 인하여 이제 우리에게 놀라운 은혜와 특권이 주어졌다는 것을 확인하시기를 바라며 정확한 사실과 진실에 근거하여 신앙생활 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신앙생활 할 때 감정에 따라 움직이는 게 아니고 우리가 붙잡아야 되는 것은 진실, 사실, 진리에 근거해서 신앙생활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성찬과 유월절 그리고 어린 양에 대한 이 설교를 통해서 여러분의 믿음이 더욱더 굳건해지기를 축원드립니다. 첫 번째로 우리가 살펴볼 주제는 유월절의 첫 번째 영적인 의미가 무엇인가, 새로운 인생이 출발되었다라는 소식이 1절에서 2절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십니다. 1절에서 2절에 여호와께서 애굽 땅에서 모세와 아론에게 일러 말씀하시되 이 달을 너희에게 달의 시작 곧 해의 첫 달이 되게 하고. 여러분, 여기서 말하는 이 이달이라는 것은 출애굽기 당시로는 7월을 말하고 지금은 3월에서 4월, 종교적으로는 첫달 아빕월을 뜻합니다. 따라서 유월절은 영적으로 볼 때 새로운 해가 시작하는 해이기도 하고 이것은 새로운 인생이 지금 출발하는 것을 기념하는, 기억하는 절기임을 알게 됩니다. 이런 점에서 유월절은 한 사람이 예수님을 믿어 회심하는 순간 성도로 다시 태어나는 사건을 정확하게 예표하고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5장 17절은 이렇게 선언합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순간, 예수님을 믿는 그 시점에서 이전 것은 어떻게 됐습니까? 지나갔습니다. 끝났습니다. 과거, 예수 믿기 전에 이 과거를 우리가 매일 필요가 없습니다. 이제부터는 새로운 출발이 시작된 것입니다. 요한복음은 이것을 영생이라, 이터널 라이프라 말하는데 이것은 불멸의 인생, 다시 말해 새로운 인생을 뜻합니다. 자, 그렇다면 구원받은 우리의 인생은 예수 믿지 않는 자들과 어떤 면에서 다를까요? 여러분, 예수를 믿는 것과 믿지 않는 것에는 어떤 차이가 있을까? 오늘 우리가 살펴볼 주제인데, 첫 번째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원수 관계에서 사랑하는 아버지와 자녀의 관계로 변하게 됩니다. 따라서 이제 우리는 하나님을 싫어하거나 미워하거나 아니면 두려워하거나 무서워하지 않고 사랑함으로 언제 어디서나 그분께 나아갈 수 있는 특권과 자격을 얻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하늘의 시민권을 땄기 때문입니다. 히브리서 4장 16절은 그러므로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머뭇머뭇할 필요가 없고, 비록 우리가 죄를 범했다 할지라도 예수 그리스도의 피의 공로를 의지해서 하나님의 보좌 앞으로 담대하게 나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우리는 회심과 동시에 진노와 심판의 영역에서 은혜의 영역 안으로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로마서 5장 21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는 죄가 사망 안에서 왕노릇한 것 같이 은혜도 또한 의로 말미암아 왕노릇하여. 여러분, 저는 이보다 더 큰 위대한 교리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은혜가 왕노릇한다는 것은 이제 은혜가 우리를 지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은혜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받을 자격이 전혀 없는 사람에게 무조건적으로 하나님께서 베풀어주는 호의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은혜가 왕노릇한다는 것은 우리가 뭔가를 잘하면 은혜 받고 못하면 저주받고 이런 율법주의적인 쇠사슬이 끊어졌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좀 심하게 말하면 잘못해도 은혜 받습니다. 이해가 안 되죠. 여러분, 이 세상에 이 율법주의적인 팽배해 있는 이 세상에서 이게 이해가 되십니까? 잘못하면 꿀밤 맞고 잘해야 칭찬을 받아야 되는 세상 속에 우리가 자랐기 때문에 잘못했는데도 원수인데도 은혜가 온다? 이해가 안 됩니다. 근데 그것이 바로 은혜가 왕노릇한다라는 뜻입니다.
따라서 로마서 8장 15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우리가 이제 은혜 영역 안에 있기 때문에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을 향하여 아빠 아빠라고 부르면서 나아갈 수 있다는 거죠. 기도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또 은혜와 자비를 주십니다. 또 무궁한 은혜가 옵니다. 놀라운 사실 아닙니까? 셋째로 우리 안에 성령이 내주하게 되셨습니다. 예수님은 마태복음 28장 20절에서 이렇게 약속하십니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누굴 통해서요? 성령을 통해서. 성령이 우리 안에 계시다는 것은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를 더 이상 떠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순간 우리는 이제 구원이 취소되지 않습니다. 은혜의 영역 안에 들어왔습니다. 은혜가 왕노릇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잘못하면 떠나고 잘하면 돌아오시고 이런 구약적인 개념은 끝났다는 것입니다. 신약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는 이제 성령께서 우리 안에 내주하심으로 절대로 하나님이 우리를 떠나시지 않습니다. 구원이 취소되지 않습니다. 어떤 분들은 구약 성경을 읽으면서 자꾸만 복음, 신약에 들려진 복음을 오해하는데 뭔 잘못하면 하나님께서 떠나셨다가 구원이 취소됐다가 잘하면 다시 구원이 회복되고 하나님이 돌아오시는 것처럼 자꾸만 구약적인 개념으로 생각하는데 잘못된 것입니다. 여러분, 신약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주은 복음은 하나님은 절대로 우리를 떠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이 뭐라고 하십니까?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할 거다. 떠나지 않을 거다 말씀하십니다. 네 번째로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는 인생이 시작됩니다. 출애굽기의 중반부를 보시면 광야를 걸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을 여러분 잘 살펴보시면 알 수 있습니다. 만나와 메추라기로 먹이시고 반석에서 생수를 내시며 홍해를 가르시고 요단을 가르시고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 이분이 바로 우리의 하나님으로 우리의 인생을 책임져 주시겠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예수 믿기 전에는 영적인 고아였지만 예수를 믿고 난 다음에는 이제 우리는 영적인 고아가 아닙니다. 우리에게는 아버지가 계십니다. 우리 인생을 책임져 주시는 분이 계십니다. 그러므로 그분과 상의하고 그분께 맡기고 그분의 은혜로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믿음의 삶이다라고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성찬을 대하시면서 여러분들이 꼭 이 오감을 통해서 확인하고 느끼고 재인식하셔야 되는 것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우리에게는 이제 이전 것은 지나갔고 예수 믿기 전에 이제는 예수 믿은 후에 새로운 인생이 시작됐다. 새로운 삶이 시작됐다라는 것을 확실하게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성찬식에 임하셔야 됩니다.
두 번째는 유월절의 두 번째 영적인 의미인데 구원의 은혜를 묵상하라라는 말씀이 3절에서 11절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유월절 규례에 담겨진 두 번째 의미는 우리에게 임한 구원의 은혜를 묵상하는 절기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6절을 보시면 좀 특이한 하나님의 명령이 기록되어 있는데요. 그것은 이달 14 날까지 간직하였다가 해질 때에 이스라엘 회중이 그 양을 잡아라 라고 말씀하는 내용이 나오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설명해 드리면 어떤 집이 이제 유월절을 지키기 위하여 양들이 모여있는 그 우리에 가서 어떤 한 마리의 양을 딱 지정을 합니다. 아, 요번 유월절에는 이 어린 양을 잡아야 되겠다라고 하고 그 양을 딱 지정한 다음에 그 양을 바로 잡지 말고 4일 동안 간직해뒀다가, 여러분 여기서 간직하다라는 말은 그 양을 특별하게 지키고 보호해주고 그 양을 주시하고 있다가, 이 양을 주목하고 있다가라는 뜻입니다. 그런 다음에 4일이 지난 다음에 이 양을 잡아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그 집안 식구들이 한 우리 안에서 이제 한 어린 양을 지정한 다음에 이제 이 어린 양이 이번에 유월절 양이다라고 한 다음에 4일 동안 잘 간직하고 주목하고 지켜보다 보면서 뭘 했겠습니까? 뭘 했겠습니까? 묵상을 했겠죠. 이 양 때문에 우리가 사는구나. 이 양이 죽으니까 우리가 사는구나라는 것을 4일 동안 온 집안 식구가 그 양을 지켜보면서 애지중지해주면서 마음속에 막 너무나도 안타까운 마음이 내 죄 때문에 이 어린 양이 죽는구나라는 생각을 하면서 4일 동안 내내 그 어린 양을 바라보며 묵상을 했을 겁니다. 이게 바로 유월절의 굉장히 특이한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이 오늘 이 시간에 이 성찬을 맞이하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참된 어린 양 되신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려 피를 흘리시고 운명하시는 장면을 여러분 묵상하셔야 됩니다. 내가 저기 달려야 되는데, 내가 저주받아야 되는데, 내가 지옥에 가야 되는데 어린 양 되신 예수께서 나 대신에 십자가에 죽으셨구나 하면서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의 마음속에 감사와 찬양이 올라와야죠. 그리고 안도의 한숨을 쉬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구원받았구나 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구원의 은혜를 묵상할 때 두 번째로 11절을 보시면 유월절의 음식을 급히 먹으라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구원의 시급성을 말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의 심판이 임박했다는 뜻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영적인 무지로 인하여 이 세상이 전부인 것처럼 살아갑니다. 마치 술 취한 사람들처럼 세상에 취해 심판은 전혀 없는 것처럼 이 가운데 이 세상의 일상에 빠져서 영적인 심판과 마지막 날을 생각하지 않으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유월절을 맞이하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경고하시는 것은 음식을 급히 먹어라, 심판은 임박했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오늘 이 성찬을 대하실 때 여러분 생각하셔야 되는 것은 예수님의 재림이 임박했구나, 이거를 인식하셔야 됩니다. 얼마 있지 않으면 심판이 온다. 그럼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될까? 술 취한 사람처럼 이 세상에 취해서 살아야 되는가? 아니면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재림을 준비해야 되는가? 우리의 남편 되신 그리스도를 준비하는 인생을 살아야 될 것인가? 라는 것을 묵상하셔야 된다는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이 유월절은 하나님께서 직접 마련하신 유일한 구원의 방법임을 말씀합니다. 11절에 이것이 여호와의 유월절이니라. 여러분, 누구의 유월절이라고요? 여호와의 유월절입니다. 여러분들의 유월절이 아닙니다. 이 유월절을 누가 마련하셨습니까? 누가 계획하셨습니까? 여호와께서 하셨다는 겁니다. 여러분, 왜 이것이 중요할까요? 여러분, 우리에게 임한 이 모든 구원은 이것을 계획하신 것부터 실행에 옮기시고 적용하실 때까지 성삼위 하나님께서 다 하셨습니다. 우리가 이룬 구원은 없습니다. 하나도 없습니다. 성삼위 하나님께서 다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성경은 분명히 뭐라고 선포합니까? 구원은 누구에게 속했습니까? 하나님께 속한 것입니다. 타종교처럼 우리가 뭔가 공로를 쌓고 열심히 뭔가를 이루어 구원을 쟁취하는 것이 아닙니다. 구원은 시작부터 계획부터 실행, 적용까지 모든 것을 성삼위 하나님이 다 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린 뭐합니까? 우리는 믿음으로. 주님, 우리가 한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를 구원하신다는 걸 믿습니다. 우리에게 이 구원을 주십시오. 믿음으로 나아갈 때 오직 은혜로, 100%의 은혜로 우리에게 주어집니다. 여러분, 이것을 묵상하라는 거죠. 왜 이것이 중요할까요? 구원이 만약에 우리의 손에 달려있다면, 제가 계속 강조하는데, 구원이 우리의 손에 달려있다면 저를 비롯해서 이 자리에 앉아있는 모든 성도는 구원받을 사람 한 사람도 없습니다.
그렇죠? 구원은 하나님께 속해 있기 때문에 우리가 구원의 완성을 향하여 나아갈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구원은 취소되지 않습니다. 여러분, 구원은 취소되지 않습니다. 할렐루야. 구원은 취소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 속해 있기 때문에. 오늘 이 성찬을 맞이하면서 우리가 묵상해야 되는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우리에게 임한 놀라운 은혜와 구원은 취소되지 않는다. 내가 연약하고 내가 부족하고 내가 죄를 진다 할지라도 취소되지 않는다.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기 때문에. 사망 권세는 무너졌으며 이제는 죄의 노예가 아니고 이제는 새날이 날렸으며 내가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다라는 놀라운 선언이 복음 안에 들어있습니다. 성찬을 맞이하시면서 여러분, 계속해서 사탄 마귀가 여러분들을 농락하고 때로는 참소하고 때로는 막 헷갈리게 만들 때 오늘 이 성찬을 딱 대하시면서 사탄 마귀에게 믿음으로 명령하십시오. 그만! 그만! 날 위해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살과 피가 여기 있다. 구원은 하나님께 속한 거야. 이제는 그만! 명령하십시오. 그리고 죄의 사슬이 끊어졌음을 인식하십시오. 우리에게는 더 이상 사망 권세가 왕노릇하지 못함을 명령하십시오. 그리고 다시 하나님 앞에서 일어나십시오. 마지막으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성찬을 대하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오직 은혜로 구원받은 우리가 다른 사람을 향하여 은혜를 베푸십시오. 원수를 사랑하십시오. 우리의 마음속에 누군가를 시기하고 미워하고 그리고 뭔가 다른 사람에 대해서 막 끓어오르는 이 감정에 대하여 그리스도 십자가 앞에 못 박으십시오. 그리고 주님이 나에게 주신 은혜에 따라 나도 그 사람을 은혜롭게 대하겠다고 맹세하십시오. 그게 바로 진정한 영적인 성찬이고 그것이 바로 진정한 영적인 유월절을 지키는 참된 백성의 도리입니다. 이런 은혜가 오늘 이 예배 가운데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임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에는 우리 성찬을 식을 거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228장 1절을 부르면서.